선생님, 제가 일 분 자기소개 답변 만들었는데 이거 일 분짜리인지 어떻게 파악할 수 있어요? 라는데 힌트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. 초시계가 있으셔야 되고요. 대본이 있으셔야 됩니다. 초시계 딱 켠 상태에서 초시계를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읽는 속도대로 얘기를 해주세요. 다 읽은 다음에 정지를 눌러주세요. 그 시간에 곱하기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를 하시면은 말하는 시간하고 거의 비슷하실 거예요. 스피치 같은 걸 하실 때도 실전에서 어느 정도 나올까라는 거 테스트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게 스톱워치를 켜시면서 얘기하는 거거든요. 스톱워치를 보게 되면요, 여러분의 스톱워치가 흘러가는 시간대로 얘기를 하게 돼요. 시간에 왜곡이 생깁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읽는 시간을 바탕으로 곱하기 일 점 이, 말 잘하시는 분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, 음, 그게와 같은 군더더기 표현이 나오고요. 심하신 분들은 한 오십 퍼센트까지도 나와요. 나오는 시간을 곱하기 일 점 이, 일 점 오를 했을 때 실제 시간과 엇비슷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. 내가 일 분짜리 자기소개를 해야 된다. 내가 말을 못하는 사람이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육십 나누기 일 점 오를 해서 사십 초에끔 끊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말을 잘하는 사람이다. 그러면 이제 오십 초로 될 수 있겠죠. 육십 나누기 일 점 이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한 시간 내에서 말하고 싶다라면은 원하는 시간 나누기 일 점 이 나누기 일 점 오를 통해서 그 답변 대본대로 만드시고, 대본이 너무 길다 그러시면 줄이시고요. 오히려 대본 짧은 게 괜찮아요. 일 분 자기소개는 일 분을 꽉 채워서 얘기하라는 뜻은 아니거든요. 내가 진정성 있게 끝냈다. 그럼 짧으면 짧은 대로, 다시 길게 됐으면은 우리 경험정리 답변 파일에서 원인 분석, 목적, 기여점을 빼고 얘기한다라는 거 기억나시죠? 두 개 해결책을 얘기했으면은 한 개를 날려버린 식으로 단어를 제거하는 것보다는 문장을 제거하는 게 빠르고, 문장 제거하는 것보다는 문단을 제거하는 게 더 빠르다고 얘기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했었을 때 양을 다음과 같이 줄여내서 원하는 시간대로 답변 만드시길 바랄게요.